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박수.
네. 이렇게 교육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 반려식물 이 치료센터는 물론 정부 지원으로 저희가 교육도 하고 또 치료센터를 운영할 수 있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지금 반려식물 치료라고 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이슈가 돼서 저희 꽃집에서도 꼭 저희 지원 사업이 아니더라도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격증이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 협회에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교육 받으시고요. 저는 오늘 국회 오세희 그 소상공인 연합회 회장님이 국회의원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초청받아서 갔는데 그 화원업에 좋은 그런 의견들이 있으면 국회에 반영을 해서 정책적으로도 이렇게 도움이 되겠다고 했는데 그 도소매 분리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도소매 분리는 어떻게 보면 이 소비자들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꽃집 하는 사람들이 어떤 욕심으로 인해서 그거를 분리해달라는 건 좀 힘들다. 다른 업종들도 마찬가지. 처음부터 도소매 분리를 해서 공판장에 운영을 했다면 가능하지만 이거는 좀 힘들겠다. 그래서 저는 지금 조화 화환이 굉장히 환경에 오염이 되니까 그런 부분은 좀 머리를 맞대고 정책적으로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고 왔고요. 계속적으로 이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우리 화원하시는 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제가 돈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책적으로 뭔가 변화를 돼서 혹시 여러분들 자녀가 본인이 하시는 화원을 이어서 하신다면 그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을 여러분들 앞에 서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교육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교육 시간 빼서 죄송해요. 짧게 저기 저 뒤에 보면 플로라폼 우리 저 화원협회 밴드에 보면은요, 네덜란드에서 수입한 이 플로라폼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 경기지에 소속이시고 그 남양주의 진접꽃농원 장기원 사장님이시거든요. 오늘 참석하셨어요. 그래서 이따 가실 때 이게 숫자는 안 맞을 것 같아서 저거 갖다 가져가셔서 혹시나 후기를 써주실 분들한테만 나눠주겠다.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이 플로라폼이 금액이 굉장히 센 것 같습니다. 어디에 쓰는지 그것을 좀 잠깐 빨리 짧게라도 마무리.
교육하죠.
네.
네, 시장님.
네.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네. 예, 교육해, 교육. 교육 끝나고 해.
교육만? 네, 그럴까요?
예, 예.
끝나고 하죠.
그렇게 합시다, 그럼.
그건 이렇게 하면 안 돼.
네.